뉴욕 증시가 현지 시간 9일 지미 카터 전 미국 대통령의 장례식이 국장으로 치러짐에 따라 임시 휴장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국가 애도의 날로 지정된 이날 연방정부 관계부처가 임시 휴무에 들어가면서 이루어진 것인데요. 뉴욕 증권거래소와 나스닥 거래소가 9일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의 국장일에 맞춰 문을 닫았습니다. 이는 미국 증시가 전통적으로 전직 대통령의 장례식에 애도의 뜻을 표하며 휴장해온 관례에 따른 것입니다. 1977년부터 1981년까지 미국의 제39대 대통령으로 재임했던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은 민주당 소속으로 지난달 29일 고향 조지아주 자택에서 100세를 일기로 서거했습니다. 이후 그의 시신은 7일 워싱턴 DC 연방의사당으로 옮겨져 조문객을 맞았으며 오늘 오전 10시 워싱턴 국립대성당에서 국장으로 장례식이 거행됐습니다. 미국 공영라디오 NPR은 이번 임시휴장이 1865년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 암살 당시 시작된 월가의 전통이라고 전했습니다. 당시 뉴욕증권거래소는 수일간 거래를 중단했으며 이후 전직 대통령의 장례식이 있을 때마다 증시는 일시적으로 휴장해왔습니다. 가장 최근 사례는 2018년 12월 조지 부시 전 대통령의 장례일이었습니다. 이처럼 증시의 임시 휴장은 매우 드문 일로 전직 대통령의 애도 외에도 2001년 9.11 테러와 2012년 허리케인 샌디 피해 등 국가적 재난 상황에서만 이루어진 바 있습니다. 한편 이날 채권 시장은 평소와 달리 오전 9시에 개장해 오후 2시에 조기 폐장하며 거래를 이어갔습니다.